예, 안녕하세요. 저는 탐라렌트카에 근무하고 있는 안병찬 이사입니다. 저희 탐라렌트카는 1990년도에 설립을 해서요. 저희 대표님이 지금 한 20년간 운영을 하고 있고요. 한 700대 정도 되고요. 차종은 한 40여 가지가 있습니다. 국산차부터 외제차까지 있고요. 지금 렌트카가 한 100여 개가 넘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가깝고 1번 게이트에서 내려서 도보로 3분밖에 안 걸리고요. 영어, 중국어, 스페인어까지 가능한 매니저가 같이 상주해 있어서 외국인 손님도 충분히 어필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렌트카 시장이 많이 어렵기 때문에 렌트카 지금 총량제라고 차를 줄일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와버렸기 때문에 많은 업체들이 경쟁을 하고 요금으로밖에 지금 어려우니까 저렴하게 나가는데, 아무래도 이제 저렴하게 나가다 보면 서비스의 질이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박리다매가 아닌 진짜 서비스의 질을 높이면서 이렇게 판매를 하려고 계획 중이고, 여행 오시면 아무래도 시간이 어떻게 보면 돈이잖아요. 시간을 아끼시고 해야 되는데 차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는 아무래도 어쨌든 1시간, 2시간 정도는 시간을 죽이기 때문에 신차 위주, 아무래도 3년 위주로 이런 차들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오셔서 그런 시간적인 뺏기는 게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저희 이제 망고카에서는 일단 예약도 편하게 할 수 있을 뿐더러 서비스의 질은 대기업 수준에다 맞추지만은 차량료는 아무래도 합리적으로 대기업보다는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합리적인 요금을 받음으로써 그런 서비스 질부터 시작해서 차량 관리부터 이렇게 할 계획이니까요. 손님들이 렌트카를 이용하셔서 맛있게 잘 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맛있는 여행의 시작 망고카 많이 이용해 주세요.